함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참 수줍게 아, 이쁘게 아주 잘했습니다. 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음, 참 많이 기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더 우리 올해는 아, 정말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아이들이 아, 신앙생활할 수 있는 터전과 또 자유, 또 부모의 신앙이 흘러갈 수 있도록 더 뜨겁게 기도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라면인데, 네, 라면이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못 먹어서 그렇지 먹으면 몇 개를 먹을 수 있어요. 어쨌든 감사하고요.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예, 다시 한번 우리가 교회입니다. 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교회 한, 하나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교회, 교회의 공동체입니다. 오늘은 음, 교회에 대해서, 연합에 대해서 함께 본문 말씀 의지해서 짤막하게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도들이 연합하고 교제하고 한마음 한뜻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찬양도 아, 내 주의 나라와 교회에 대해서 한번 찬양했고요. 아, 가장 이 연합을 잘 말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우리가 교회입니다 예요. 그래서 연합하고 교제하고 한마음 한뜻을 이루는 공동체다라는 것이죠. 오늘 빌립보 교회는 제법 복음에 충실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에서 참 잘했죠. 어, 잘 가르치고 잘 배우고 어, 복음이 무엇인가 분명히 알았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고난 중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고난을 겪어나가면서도 끝까지 복음을 붙잡고 담대한 믿음으로 돌파했던 대단한 교회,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빌립보 교회를 칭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거는 지금 빌립보 교회가 이런 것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빌립보 교회는 권면과 위로와 교제와 긍휼과 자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에 충실했던 것이고 고난 중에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잘 극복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 부족한 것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권면과 위로와 교제와 긍휼과 자비가 아, 잘 갖춰져 있지만 교회가 반드시 갖춰야 될 한 가지가 빠졌어요. 그 한 가지 부족한 것을 지금 알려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한 가지 중요한 것이가 뭐냐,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절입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네. 자, 빌립보 교회가 한 가지 부족했던 것, 반드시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 그게 뭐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한 마음, 한 뜻을 품자. 네, 이 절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 뜻을 같이 하고 한 마음을 품어라. 한 마음 한 뜻을 품는 것이 어, 너무 중요한데 이것이 빌립보 교회의 한 가지 부족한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의 문제는 복음에는 충실했어요. 그리고 고난을 뚫고 갈 믿음의 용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다툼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쟁심, 허영심, 이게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줄이면 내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각 개인의 마음에, 아마 이건 그랬을 것입니다. 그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 모두 각 개인의 마음에 아, 비교와 경쟁, 교만과 욕심이 생겼을 거예요. 그랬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분이 생겼을 거예요. 처음 시작은 각 개인의 마음에서 시작하겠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빌립보 교회라고 치면 뭐 다는 아니겠지만 각각 성도들의 마음에서 이 비교하는 마음, 믿음을 비교하고 경건을 비교하고, 너의 믿음이 크냐, 나의 믿음이 크냐, 너가 신앙생활 더 오래 했냐, 내가 더 오래 했냐, 너는 중직자고 나는 아니고, 이렇게 비교와 경쟁하고 누가 더 크냐, 교만과 욕심이 각 개인의 성도들의 마음에서 자리 잡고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행동으로 표출되면, 그 속에 있는 것이 겉으로 표현되면 그게 뭐냐면 미움, 다툼, 시기, 질투예요. 우리 안에 있는 각 개인 성도들의 마음에 있는 그런 죄악들이 어떻게 표출이 되냐, 미워하는 것이죠. 남과 비교해서 내가 우월하면 우쭐하고, 뭔가 부족하면 열등감을 느끼는 그런 시기, 질투, 뭔가 미워하는, 그렇게 발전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있었던 이 그 교만함, 그 다음에 욕심, 이게 미움, 다툼, 시기, 질투로 진화가 됩니다. 그러면 머지않아 어떤 일이 생기는 줄 아십니까? 공동체에 이제 분열과 분쟁, 내분으로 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이제 거의 끝은 보여요. 자, 보세요. 각 개인의 마음속에 비교와 경쟁과 교만과 욕심이 싹 텄어요. 그래서 표출이 돼서 서로 간에 미움, 다툼, 시기, 질투가 생기고 그것이 분쟁과 분열로 내분으로 번지면 결국 마지막은 뭡니까? 그 끝은 뭐예요? 무너짐이에요. 교회는 그렇게 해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게 내분입니다. 대부분의 공동체는 내분으로 무너져요. 뜻이 맞지 않는 거예요. 여기 여러 사람이 있지만 다 뜻이 틀려요. 저도 한번 경험해 봤어요. 목회자 둘도 모일 때 뜻이 다르면 같이 사역을 못해요. 예를 들어서 한 교회에 세 명의 목회자가 있는데 한 교회에 각각 다른 목회자가 뜻을 가지고 있으면 교회는 하나지만 각각 다른 교회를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뜻이 달라버리면 같이 사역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마음이 여러 개인 거예요. 지금 빌립보 교회는 동서남북으로 마음이 분주하고 여러 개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무너지는 거예요. 내분으로 빌립보 교회가 흔들흔들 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내분이 정말 위험합니다. 별거 아닌 거에 시작이에요. 이 사탄이 참 지혜로워요. 별거 아닌 걸로 시작하게 만들어요. 왜냐면 이미 별거인 것은 마음의 준비를 하거든요. 야, 이번에 큰 게 오겠는데? 하면 이미, 이미 움츠리고 자세를 낮추고 만반의 준비를 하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은 거. 그래서 섭섭함을 타고 들어와요. 섭섭함을 통해서 별거 아닌 게 미움, 다툼, 시기, 질투, 경쟁, 그리고 분열, 분쟁, 내분, 결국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반드시 반드시 한마음 한뜻을 품어라. 남자든 여자든 아이든 어른이든 노인이든 빈부귀천 소유 없이 다 한마음 한뜻을 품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음 한뜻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교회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을 품을 수 있습니까? 제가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기 표가 보이십니까? 표가 보이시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맞아요. 왜 표를 걸어놨을까요? 저 표의 의미는 뭐고 우리에게 저 표가 왜 필요할까요? 한 마음 한 뜻이에요. 맞아요. 이 표가 올해 저와 여러분, 우리 오정성화교회 성도들이 다 같이 풀어야, 품어야 될 한 마음 한 뜻이에요. 그 내용이 뭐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라. 그래서 표가 중요한 거예요. 뜻과 마음을 하나로 모이게 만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저에게, 하나님 제가 우리 오정성화교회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걸 항상 연말에 기도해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쭉 새벽에 밤에 골방에서 기도하면 이렇게 알려주실 때가 있어요. 그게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품어야 될 한 마음이고 한 뜻이에요. 여기에 여러분의 마음과 뜻을 품으십시오. 그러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막 누구는 어떻게 살고 누구는 저, 이게 아니라 우리 오정성화교회 남자든 여자든 아이든 어른이든 노인이든 누구나 다 여기에 뜻을 품으셔야 돼요. 이 마음을 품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본문에서 두 가지를 알려줍니다. 하나는 자세고 하나는 행동이에요. 자, 한 마음 한 뜻. 우리 오정성화교회 저 표어, 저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 필요한 자세. 그 자세는 겸손입니다. 자, 삼 절에 나와 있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자, 뭐가 필요해요? 오직 겸손한 마음. 맞아요. 한 마음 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담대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겸손한 자세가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나보다 남을 높이는 거, 네. 나를 낮추는 거. 그렇게 하면 어, 한 마음 한 뜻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저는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상대방이 나보다 어떤 면에서 장점을 가질 수 있고 단점을 가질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장점이 크게 보입니까? 단점이 크게 보입니까? <coughs> 아, 대단하시네요. 단점을 크게 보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 구십구 가지의 장점이 있고 한 가지 단점이 있어도 그 한 가지 단점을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지 말고 뭐든지 다 누구에게나 일장일단은 다 있어요. 동의하시죠? 예, 그러면 남, 남을 더 낮게 여기라는 것은 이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 상대방의 장점, 올바른 면을 먼저 보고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게 겸손의 내용이에요. 풀어서 쓴 거예요. 그 남의 장점과 올바른 면을 칭찬해주고 인정하는 거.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게 말은 쉽지만 이렇게 하는 교회는 끈끈해요. 친밀해요. 그런데 단점을 먼저 보고 지적하고 정죄하고 그러면 교회가 차가워지고 날카로워집니다. 교회가 부드러워지는 것은 칭찬이에요. 인정입니다. 상대방을 먼저 인정하고 그렇게 해서 부드럽게 하면 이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 겸손함이에요. 자신을 낮추는 거. 그래서 한마음 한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세가 필요해요. 겸손한 자세. 자, 두 번째는 행동인데 어떤 행동이냐면 삼 절 후반절부터 나와요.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자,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한마음 한뜻을 이루기 위한 행동은 서로 돌보는 것입니다. 네. 한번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일들이 있는데 물론 나의 일을 먼저 돌봐야겠죠. 근데 그것으로 끝나느냐 아니면 다른, 다른 사람들의 일도 챙기느냐, 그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고가 어디까지 미쳐야 되냐면 막 열심히 일을 하가, 하고 있다가도 아, 전이는 잘하고 있나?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나? 우리 목장 식구들, 아, 우리 목장 식구들은 어떻게 살고 있나? 또 환우들, 환우들은 어떻게 살고 있나? 이렇게 돌아보는 거죠. 이 돌아, 서로 돌보는 행동, 이렇게 서로 돌보면 자연스럽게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어, 학생 사역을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선생님 한 명이 아이들 여러 명을 인식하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전에 저는 이제 중학교를 담당할 때 특별히 양, 그, 아, 뭐 그러죠? 이렇게 선생님들과 다 모여가지고 어, 아이들 한 명에 대해서 같이 의논하고 기도하고 그런 행동을 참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하게 되면 그 아이의 한 명의 그 신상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공유하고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그 담당 선생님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선생님들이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이 아이를 챙기고 돌볼 수 있죠. 그러니까 교회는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교회는 아는 사람하고만 아는 모임이 아니에요.
누가 있는지 좀 돌보면서 평소에 이야기하지 못한 사람들과도 친한 거. 참 지금 생각해보면 이 당연한 게 참 예전에는 이게 참 당연했어요. 그죠? 이게 참 이 당연한 게 요즘은 어렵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끼리끼리만 교회 안에서 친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저희 모교가 천이백 명이었는데 천이백 명이었어도 서로 다 친했어요. 세대 차이에서도 집사님이 중학교 아이를 알고 중학교 학생도 누가 누군지 아는, 그러니까 서로 살, 여러 사람들끼리 어울러서 친밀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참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참 어렵더라고요. 서로 돌보지 않아서 그래요. 언제부턴가 교회가 내 영역, 내 관계 안에서만 그것만 집중하는 거예요. 이걸 넘어가야 돼요. 이걸 뛰어넘어서 이제 새로운 관계, 새로운 만남, 그 참 두렵더라고요. 그죠? 아, 아는 사람들과만 친하면 편하죠. 그런데 자꾸 넓혀가야 돼요. 넓혀가서 외부의 사람들도 좀 관심 가져주고 자꾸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돌봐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서로 돌볼 때 교회가 하나 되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는 하나를 이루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가운데는 없어요. 하나를 이루거나 깨지거나. 근데 우리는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겸손한 자세를 갖고 저는 어떻게 하고 있나, 저희는 어떻게 하고 있나, 환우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이렇게 누가 뭐라 그러지 않더라도 서로 돌보는 거, 이게 결속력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목장도 챙겨야겠지만 좀 주변에 아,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같이 챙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올 한 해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 겸손함으로 그리고 서로 돌보는 넉넉함으로 우리 교회 오정성화교회 연합과 일치를 한번 이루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 표가 그냥 여기 멋있게 걸려있는 표로 끝나지 않아요. 저거를 살아낼 수 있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 방법이 행동하는 믿음이고 고백하는 신앙인데, 그것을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이 내가 겸손하게 낮아지고 상대방을 인정하고 또 나뿐만 아니라 내일뿐만 아니라 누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돌보는 거, 서로 돌볼 때 교회가 끈끈해지는 겁니다. 복음으로 하나가 되고 결속력을 이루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충분히 그런 가능성이 큰 교회라고 저는 믿어요.
정말 오랫동안 삼십 년 지기 사십 년 지기 오래 같이 해오면서 얼마나 기도도 많이 하고 또 신앙생활 같이 공유했습니까? 이제 영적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기도의 분량을 넓히시고 또 겸손하게 인정하고 또 내 자리가 끝나면 물러나고 그렇게 서로 돌보면서 아름다운 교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우리 오정성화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렇게 끝나면 좀 아쉬운데 우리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 찬양 한번 부르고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